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삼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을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네, 오늘 사무엘상 삼십 장의 내용은 다윗에게 어, 이때까지 중에서 제일 큰 어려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사울 왕의 이 생명의 위협도 아주 큰 이 고통이죠. 그런데 자신들이 아껴주고 자신이 아껴주고 보호해주고 책임져야 될 사람들에게 지금 반역의 이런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졌거든요. 시글락 성에 와봤는데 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무엘상 삼십 장의 내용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전체 내용을 보면 다윗과 부하들이 이제 시글락성으로 돌아오죠. 어, 아기스 왕이 이 전쟁에 참여하지 말라 그래서 다시 돌아옵니다. 이제 딱 왔는데 이 아말렉 사람들이 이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크게 낙담을 하게 되죠. 백성들이 뭐라 그러냐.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것처럼 다윗을 돌로 치려고 했어요. 왜? 자기 자녀들이 다 죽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이 묻게 되는 것이죠. 아비아달 제사장에게 에봇을 가져와라 그래서 에봇에 뭐가 있습니까? 우림과 둠밈이 있죠.
어, 이것은 사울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그 사울이 취했던 방법과 어, 많이 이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자 어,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거든요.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용기를 얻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윗과 사백 명의 부하가 아말렉을 추격합니다. 그런데 이 추격하던 중에 애굽의 노예를 만나요. 이 노예는 아말렉 사람들에게서 노예로 어, 있었던 소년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도망 나온 소년이었죠. 그래서 이 소년을 통해서 아말렉의 정확한 위치를 알고 기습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가족과 빼앗겼던 전리품을 하나도 잃지 않고 되찾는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환란이 응답으로 바뀌어지는 순간인 것이죠. 다윗은 전쟁이 끝나고 난 후에 전투에 참여한 자와 그리고 어, 너무 빨리 쫓아가서 뒤처졌던 사람들이 있거든요. 후방을 지킨 자들의 분깃을 공평하게 나누는 율례를 세우게 됩니다. 또한 과거에 자신을 도와줬던 그 사람들의 은혜를 잊지 않고 유다 성읍들의 전리품들을 선물로 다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를 표함으로 어, 다윗의 세력을 더 견고하게 하는 그러한 응답으로 왕이 되어가는 그런 준비를, 준비를 하는 그런 응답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이런 내용이 바로 사무엘상 삼십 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환란을 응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어, 오늘 다윗이 당했던 문제와 같이 시글락이 습격이 되었어요. 습격을 당했어요. 아말렉에게. 그래서 백성과 가족들이 포로로 잡히고 부하들도 돌로 치려고 했죠. 그러나 다윗은 누구 앞에 섰습니까? 하나님 앞에 섰어요. 그래서 에봇으로 하나님 앞에 어, 뜻을 물었고 하나님은 거기에 응답해 주시고 확신을 주십니다. 말씀대로 그래서 다윗은 뭐예요? 실행해요. 확신을 가진 자는 실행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아말렉을 쳐서 무찌른 후에 가족들을 하나도 어, 잃은 자 없이 이 가족들을 모두 되찾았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많은, 오히려 더 많은 노획물들을 얻게 된 것을 어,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도 문제가 올 때가 있거든요. 문제가 왔을 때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만 할까요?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오면요, 문제 해결만을 앞세워서 허둥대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을 고요히 바라보십시오. 그러면요, 하나님의 응답이 옵니다. 문제 앞에서 어, 자신의 본질이 나오게 돼 있죠. 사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울은 어, 접신자를 찾아갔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찾아갔어요. 문제 앞에서 자신의 이 본질이 다 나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거든요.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면 비로소 평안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말렉의 노예를 만나게 하셔서 정확한 기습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환난이 왔을 때 더욱더 해야 될 게 뭐예요? 성령을 따라 행해야 돼요. 성령을 좇아 행해야 돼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환난 앞에서의 취할 수 있는 자세인 것이죠. 그러면요, 연속된 응답이 옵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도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어요. 이제 예수님은 승천하셨죠. 그리고 유대인들과 제사장들은 이제 이들을 어떻게 하면 죽여서 없애버릴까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근데 약속한 날이 되었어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래서 오순절 날 삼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고, 그리고 앉은뱅이 사건을 통해서는 오천 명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스데반의 순교로 인한 환란이 닥쳤단 말이에요. 예루살렘에. 죽였는데 오히려 복음이 확산되어지는 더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연속된 하나님의 응답, 더 큰 응답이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성령을 따라 좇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응답의 연속, 연속된 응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 문제를 더 큰 응답으로 하나님은 바꾸어 주십니다.
어, 전쟁을 참여 안 했죠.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을 참여 안 하고 새벽에 아침에 일찍이 떠나라 그랬잖아요. 그게 진짜 하나님의 완벽한 이 섭리였어요. 그들이 돌아오지 않았다면요, 어, 이들을 구출해내지 못했겠죠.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인도하신 것이었습니다. 정확한 타이밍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성경에 보면 아주 정확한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아기 모세와 그 갈대, 그 안에 들어있는 아기 모세, 갈대상자, 홍해, 그리고 거기에 애굽의 공주 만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리고 홍해 앞에 다다랐을 때 애굽에서는 애굽의 병거가 바로 뒤를 바싹 쫓아왔고, 그 사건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불가능을 기적으로 바꾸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오늘날 여호와께서 너희들의 행하시는 이것을 봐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기적을, 홍해를 가르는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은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타이밍에 역사하시죠. 하나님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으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루어지는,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자가 응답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응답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런 환란이요, 이 부하들의 반역이 아니라 세력을 잃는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다윗은 더 큰 세력을 얻게 되었어요. 후방 지원 세력과 본진에게 골고루 다 나눠줬잖아요. 그래서 다윗에게 있는 무리들이요, 분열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호위를 받은 사람들에게도 다 나누어졌어요. 그래서 오히려 지지 세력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죠. 어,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인 것입니다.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앞에 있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앞에 문제가 있잖아요. 그 문제는요, 나에게 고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인 거예요. 그 문제는. 요셉이 그랬지 않았습니까? 요셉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어요. 다니엘도 포로로 잡혀가서 예? 죽을 위기에 많이 쌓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그 속에서도 그것, <clears throat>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어요. 한나의 자식이 없음도 하나님의 뜻, <coughs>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어요.
룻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고 라고 결단한 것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어요. 문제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찾아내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반드시 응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와 사건 앞에서 불신앙이 아닌 믿음으로 응답을 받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셔서 문제를 응답의 과정으로 바꾸어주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